오늘은 요시야의 죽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히스기야 때처럼의 반전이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뭔가 하나님을 위한 열심을 다한 요시야의 행적이 기록된 이후에 또 히스기야 왕이 또 그렇게 최선을 다한 때에 그에게 어려움이 이제 죽음의 병이 찾아왔던 것처럼 또 요시야에게 갑작스러운 죽음이 찾아오게 됩니다. 역사적인 배경은 애굽왕 느고가 지금 현재 유브라데 강가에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애굽과 바벨론이 연합하여서 앗수르의 수도라고 할 수 있는 니느웨를 이미 함락을 한 상황입니다. 역사적으로. 그래서 앗수르는 이제 애굽과 바벨론 사이에서 그 힘을 거의 잃어가고 남아있는 그 사람들이 이 갈그미스 쪽에 현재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에 대한 해석은 조금 나눠져 있긴 합니다. 그 원어가 약간은 모호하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열왕기서까지 본다 하더라도 조금 모호하긴 한데 지금 이제 바벨론과 함께 앗수르를 완전히 이기기 위해 올라갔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 또 바벨론이 너무 커지는 것을 이제 다시 견제하기 위해서 앗수르를 돕기 위해서 여기로 올라갔다라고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느고는 그러니까 전혀 지금 유다에 관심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장기적인 안보를 생각하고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요시야가 뜬금없이 현 애굽을 지금 견제하기 위해서 므깃도로 가는 상황이었습니다. 게다가 이제 느고는 사신을 보내서 이 일은 유다랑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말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속히 하라는 명령을 주셨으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만약에 나를 거스르면 그대를 멸하실 수도 있으니 하나님의 말을 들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까지도 보여집니다. 그런데 요시야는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했다라는 말로 내용이 이어집니다. 그러니 지금 이 맥락이 저희한테 잘 이해가 되지는 않는 것이죠. 오히려 앗수르가 가장 그 위세가 강할 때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이제 거의 끝났다라고 생각할 때는 오히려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도우심 안에서 이 앗수르의 입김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그 은혜를 경험했는데 앗수르가 완전히 쪼그라들고 나서 하나님을 히스기야처럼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아갔던 이 요시야 왕은 오히려 지금 이방 왕에 의해서 이방 나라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도 또한 아이러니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요시야의 죽음을 보면 또 독특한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아합왕의 죽음과 굉장히 연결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 아합왕의 죽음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선지자가 이 전쟁은 패배하는 전쟁이고 왕이 죽게 되는 전쟁이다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했는데, 아합은 저 사람은 나에게 이제 불편한 이야기만 하는 미가야에 대해서 그렇게 말을 하면서 굳이 이제 길르앗 라못으로 여호사밧과 함께 전쟁을 나가지 않았습니까? 근데 오히려 여호사밧은 무덤덤했고 또 아합은 진짜로 자기가 죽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변장을 했었습니다. 근데 요시야에 대한 설명은 자세히 나오지는 않지만 오히려 변장하고 싸우려고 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므깃도는 누가 뭐래도 북이스라엘의 강력한 요새죠. 그리고 아합 가문과 아주 관련이 있는 이스라엘 골짜기의 끝에 맞닿아 있는 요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요시야가 죽음을 당하게 된 것도 이 이스라엘 골짜기의 끝이라는 점도 아합 왕과의 어떤 연장선에 있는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물론 이방 왕의 입을 통해서 나오기는 했지만 분명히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라는 게 선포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대적해서 나갔다라는 공통점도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또 어떤 공통점이 있습니까? 활을 쏘는 자에게 활을 맞게 됩니다. 아합의 경우는 거의 불가능한 확률로 그 활이 그 솔기에 맞게 되는 이음새의 활을 맞는 구체적인 장면이 있지만, 일단 요시야 왕은 활 쏘는 자가 요시야 왕을 쐈다라는 표현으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공통점은 변장하고 나가서 활 쏘는 자의 활에 맞아서 죽을 수 있는 이제 심각한 부상을 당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공통점은 이제 병거에 이제 부상을 당한 채로 병거에 탔다라는 점도 굉장히 이 용어들이 맞닿아 있습니다. 아합 왕을 떠올리게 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러니 이 요시야의 죽음은 참 이해가 잘 안 되는 것이죠. 가장 악한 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아합 왕과, 그리고 어떻게 보면 가장 인정받은 왕 중에 한 명이었던, 특히 이 어제 본문인 이 유월절 사건을 통해서 사무엘 이후로 이 정도 유월절이 지켜진 적은 없었다라는 평가를 받았을 정도로 칭찬 일색이었던 이 요시야 왕의 죽음은 아합 왕과 연결되어 있다는 점에서도 우리를 당황하게 합니다. 그러나 이제 차이가 있다라면 그의 죽음 안에는 약간의 소망이 담겨 있는 거예요. 여선지 훌다를 통해서 이 죽음이 오히려 요시야를 향한 축복일 수도 있었다라는 그런 묵상도 저희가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하나님께서 면하여 주실 수는 없지만 선한 왕 요시야는 그 끔찍한 심판을 보지 않게 할 것이다. 오히려 죽음이 축복인 것처럼 보여졌던 훌다의 예언이 있었기에 이 죽음조차도 저희가 축복의 향기를 맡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또 이 독특한 점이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병거에서 죽은 게 아니라 병거를 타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 죽었다라는 점도 이 죽음에 또 다른 축복의 요소가 분명히 담겨 있다라는 것도 볼 수 있고, 또 조상들의 묘실에 장사가 되었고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슬퍼하고 예레미야의 애가가 있어서 사람들이 이 역대기가 기록되는 그 포로기 당시에도 사람들이 슬퍼하며 요시야를 위해서 노래하였다라는 점도 이 죽음의 또 반전 중에 반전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 애가는 우리 성경에 있는 예레미야 애가 말씀은 아닙니다. 그러나 여전히 애가라는 말을 통해서 요시야 왕의 죽음이 뭔가 좀 특별하다라고 저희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훌다에 대해서 예전에 설교를 할 때 잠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요시야의 죽음은 어떤 의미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예표합니다. 물론 이렇게까지 해석하는 게 지나치다라고 제 마음속에서도 약간 생각한 부분도 있기는 했지만 사실 모든 왕은 예수 그리스도를 부분적으로는 다 예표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요시야의 죽음은 모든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했지만 결국은 죽게 되는 왕을 보여줍니다. 근데 그 죽음이 가장 큰 죄인의 죽음과 맞닿아 있는 거예요. 왕으로서 가장 악한 왕과 가장 선한 왕의 죽음이 겹치게 보여지는 이 모습을 통해서 저희는 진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또 떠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죽은 이후에 예루살렘에 장사되었죠. 그리고 이제 그 아들들이 다시 왕이 되어서 여전히 신실하신 하나님의 그 언약을 너의 다윗의 왕위를 폐하지는 않겠다라는 이 말씀을 저희로 떠올리게 하십니다. 물론 이제 역사적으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스룹바벨이 다윗의 후손으로서 왕처럼 복귀하긴 하지만 그 왕위가 이어지진 않았고 나중에 마카비 왕조 때에도 다윗의 후손은 아니었으니 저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심만이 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완전히 이루어 주신 일이라는 사실을 저희는 또 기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요시야 왕이 충분히 예수 그리스도를 다 예표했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의 모든 선한 일 이후에 갑작스러운 이 악한 왕과 맞닿은 죽음, 그렇다고 또 자세한 내용이 기록된 것은 아니어서 그가 어떤 악한 목적으로 거기에 갔다 이런 내용은 사실 없잖아요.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의 대가로 죽게 된 이 장면을 강조함으로써 굳이 느고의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거슬리는 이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사실 예수님은 선하신 왕으로서 한 번도 불순종하지 않았지만 그분의 마지막 고백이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우리의 모든 불순종을 짊어지시고 죽으셨다라는 점에서 이 요시야 왕의 갑작스럽고도 악한 왕의 죽음과 맞닿아 있는 이 종말은, 이 끝은 어떻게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예표한다라고도 저희는 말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러니가 요시야의 죽음에 담겨 있습니다. 앗수르가 가장 역사적으로 약해졌을 때 이제 요시야는 어떻게 보면 가장 안전한 상황이라고 할 수도 있는 상황에서 요시야는 죽었습니다. 앗수르가 가장 강할 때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 살려주시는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러니 사람이 아무리 자신의 길을 계획한다 할지라도 그 길을 책임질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그 아이러니를 저희에게 보여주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더 큰 반전은 이 왕의 죽음을 통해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우리로 다시 돌아보게 하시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의 짐을 짊어지신 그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의 크기를 더 볼 수 있는, 죽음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돌아볼 수 있는 십자가라는 이 반전을, 이 아이러니를 또 우리에게 보게 하시는 이 장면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지금 상황이 아무리 어렵다 할지라도, 아니면 나의 힘으로 모든 걸 다 통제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느껴진다 할지라도 나를 의지하는가, 아니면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대가를 지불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가, 이것을 돌아보는 것이 저희들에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이지 않겠습니까? 선하신 왕, 그러나 우리의 가장 연약함을 짊어지시고 가장 비참하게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오늘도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인과관계 가운데 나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그 인과관계를 뛰어넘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의를 붙들고 붙쫓으며 더 겸손히 주님께 무릎 꿇으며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